과연 당신이 깰 수 있을까요?
전력 승부다, 아자! 좋아, 전력 승부다, 아자!
오싹오싹하군요. 그럼 스피드 듀얼을 시작하죠.
듀얼!
듀얼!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저의 턴입니다. 나와라. 몬스터를 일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음, 그러니까 몬스터 효과 발동! 나는 몬스터를 특수 소환! 이 순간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몬스터를 링크 소환. 패에서 마법카드 발동. 그렇다면 몬스터를 융합 소환. 마법카드 발동. 카드를 덮어둡니다. Turn end입니다. 공격할 건가요? 자, 해보시죠.
그럼 간다! 내 턴이야! 드로우! 나도 넘버즈 클럽의 멤버 중 하나라고! 나는 몬스터를 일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이 순간 몬스터 효과 발동.
패에서 마법카드 발동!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안타깝지만 리버스 카드 오픈! 속공 마법 발동!
카드를 덮어두겠어! Turn end! 이제 너의 턴이야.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저의 턴입니다. 드로우! 그렇다면 몬스터를 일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보여드리겠습니다. 융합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잠깐 기다려! 리버스 카드 오픈! 지속 함정 발동!
배틀입니다.
음, 그러니까 몬스터 효과 발동! 나는 몬스터를 특수 소환!
전 이걸로 turn end입니다. Duel은 당신의 확실한 패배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답니다.
그럼 간다. 내 턴이야. Draw! 나와라! 몬스터를 일반 소환! 카드를 덮어두겠어. 배틀! 몬스터 효과 발동! 나는 몬스터를 특수 소환! 좋아! 몬스터로 공격!
으아! 제법이군요.
해치워! 몬스터로 공격이야! 몬스터 효과 발동!
으아! 설마 제가 이렇게... 저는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나타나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어쩐지 이길 것 같아! Turn end야!
<laughs> 훌륭한 전술입니다. 하지만 완벽하진 않아요. 저의 턴입니다. Draw! 패에서 마법카드 발동. 나와라. 몬스터를 융합 소환. 마법카드 발동. 카드를 세트, 카드를 세트, 배틀입니다.
잠깐 기다려! Reverse 카드 오픈! 함정 발동!
네 이놈! Turn end!
이대로 이길 수 있을까? 내 턴이야! Draw! 나타나라! 몬스터를 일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안타깝지만 reverse 카드 오픈! 함정 발동! 보여드리겠습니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좋아! 몬스터를 융합 소환! 카드를 덮어두겠어. 배틀 가라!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안타깝지만 몬스터 효과 발동! 소용없습니다. 몬스터 효과 발동!
각오 단단히 해. Direct attack!
전 경험을 통해 제 자신이 약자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약자는 강자와 공존함으로써 자신을 지킬 수밖에 없죠.
어때? 나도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다고.